나만 알고 있을게, 종욱아.
수박이 그냥 누워있는.
기다려봐, 파이 누나 보고 올게. 씨발 뭔 짓 한 거야. 아, 이거 양아치잖아 이거는 얘들아. 어? 이건 양아치잖아. 어? 아니 형들 이건 양아치잖아요 양아치. 예? 딴짓거리 형님 저희 가서 천 개 쏘았네. 나한테는 안 쏘면서. 어? 여기 가서 딴짓거리 형님 뭐야? 뭐야 혁신 형도 여기서 팔십오 개 쏴주고 갔어? 이거 뭐야?
행님들이 넌 줄 알았대 키키키키키키키키윽.
아 근데 씨발 이 누나 탈모 있네. 이 누나 탈모 있네. 어 씨발 어 잠깐 눈 썩겠다. 어 어 어 어. 이게 닮았어? 어딜 닮았어? 이 머리도 봐봐. 구렛나루 존나.
뭐 살아나와 있는 거야 지금?
지금 구렛나루 봐봐. 개꼴배기 싫어. 구렛나루.
깨박이?
어? 나를 보세요 형님들. 나를. 예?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이 정도는 생겨야죠. 예?
아, 사장이가 잘하. 수건 부탁해.
아이 수건까지. 아니 존나 열받네.
야, 종욱아, 너 핫핑크 티 없냐고, 종욱아. 어? 핫핑크 티 없냐니까? 될 거야.
나 티 없어.
너 검은색.
핑크 색깔. 여자친구 티 여자친구로 입어야 돼.
맞네. <laughs> 어이, 씨발, 존나 똑같네, 씨.
뭐가 똑같아? 하나도 안 똑같아. 아 존나 열받네 진짜. 외화유출을 저기다가 하시다뇨. 전줄 알았다뇨 형님들. 나는 그 연예계 그 매니저 형들이 있잖아. 나는 아는 분들이 많아. 어?
음.
아 진짜로? 씨.
나는 아는 분들이 많아 연예계.
탈모 동호회 가입했어? 거기서 뭐 알게 되는.
형도 탈모잖아.
팬가입 감사합니다.
어?
고맙습니다.
나는 탈모 아니래. 내가 맨날 미용실 갈 때마다 물어봐.
아 지랄하지마 형 탈모야. 그 머리 올릴 때마다 딱 봤는데 그 M자 확연히 나온 애들은 탈모야.
야,
어?
탈모야.
탈모가 어때서?
그리고 파이 누나도 탈모일 동안 방금 앞머리 까는 거 봤는데 머리 훤칠하던데?
난 진짜 이마
꺼져. <laughs>
어? 누나 이제
그건 너와 내가 유전자가 같아서 그래.
아니 누나 누나 이제 머리 기르려면 몇 년 걸려?
분들 아니야.
그 옛날처럼 기르려면?
한 오 년 걸린다는데?
와 오 년 씨발. 누나 삼십 대 됐을 때
<laughs>
와.
진짜 사, 야,
누나 삼십 대 됐을 때 머리 이제 머리 길겠다.
삼십 대라니!
그때쯤 삼십 대 되면은
아니 원래 원래 그렇게 늦게 자라?
어, 여자는 원래 삼십 대부터지.
여자분은 빨리 자라지 않나?
와.
나는 근데 이제 늦게 자라는 편이라서 오 년 정도 걸린대.
야동을 많이 보면 되잖아 누나.
와.
아, 마, 야, 하루 종일 봐야 된다던데?
서른두 살에 자라네?
하루 종일 보, 남자애들 하루 종일 보던데?
<laughs> 지랄.
오 년 걸린다고?
야 내가 딱 말할게. 사장님 같은 애들 머리가 왜 빨리 기는 줄 알아? 방송 키기 전에 화장실 한번 가서 그거 한번 보고 딱 방송 끝나고 화장실 한번 딱 한번 보고 자기 전에 한번 보고.
아니, 지랄. 나는, 나는,
어?
아니야, 사장이는 망가 봐, 망가.
나는 안 봐, 나는. 나는 안 봐. 뭐 망가를 봐, 안 봐.
야 진짜
사장이는
와 망가
사장이
망가 본대, 망가.
씨발. 망가 좀 그렇다 근데.
아, 아즈망가 대왕.
왜, 뭐, 수질이야?
아, 이거 뭐야.
아 지랄. 아 지랄. 아 제발. 아 제발.
아.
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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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씨발. 오면 살아.
아유.
오면 살긴 살아.
나도,
야야야, 대가리 나갈 것
째줘야 돼.
나도 펴줘.
같다.
째줘야 돼. 째줘야 돼. 저 중앙 오른쪽 저 째달라고.
가운데, 가운데, 세고. 야, 개새끼야!
아 저 째다. 저거 왜 안?
아, 망가 살리다 사람들.
야! 씨발. 어, 저 고, 고배율 있나 본데?
기절 기절 기절. 얘도 고배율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한 명만 더, 한 명만.
한 명 어딨어 한 명?
하나 더 있다고?
저 중앙하고 오른쪽 오른쪽이야.
왼쪽, 왼쪽, 왼쪽. 피딱장.
오른쪽.
숨어있어 숨어있어 봐. 내가 잡고 올게.
오른쪽 내려온다.
두
오른쪽
뭐라는 자리야.
명이다.
내려온다.
야야.
야, 베일 줘?
아니야, 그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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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, 야,
오야.
아니 기다려봐. 내가 잡아줄게. 기다려봐. 좀만 버텨봐.
뭐야? 옥상 아직 있어? 화면 오른쪽 내려오고.
내려온다. 한 명 내려온다. 야, 옥상 조심, 옥상 조심, 옥상 조심.
옥상 있어? 깨박형 조심.
한 명.
나이스!
닦어 닦어.
나이스.
나 방금 뽀록 지졌다 형.
맞다.
대가리만 노렸잖아.
사장아, 뭐하냐, 사장아.
얘들아.
어? 사장이 또 죽어, 죽고 나서 안 가보려고 또 죽었네. 아, 안 되겠네.
아니 죽고 나서 망가보려는 게 아니라.
너 새끼 그, 뭐야, 화장실에서 보다 여자친구한테 걸렸다며, 야동.
뭐 나?
화장실에서 야동은 당연히 보다. 아니 씨발 같이 살아봐. 어?
아 종욱이?
어, 어, 미키종. 걸렸다며, 그거.
난 걸렸지. 화장실에서 불끈이 꺼내고 있었는데 들켜갖고
아, 진짜 개더러워.
바로 집어넣었거든. 근데 숨길 수가 없어. 너무 커갖고 안 숨겨지더라 씨발. 숨길라 했는데 안 숨겨져. 어?
<laughs> 미친.
아, 너 구상, 구상 더 줄게, 오면?
어. 아니, 나 구상이 문제가 아니라 저기 뭐야. 오 탄이 없는데?
아 맞다.
맛종욱 삼백 발 있다는데?
일로와 일로와 일로와
오탄 그 뭐 종이 삼백 발 데리러 와라.
일로와 일로와 누나 일로와.
예. 역시 나 챙기는 건 우리 친동생 종욱이밖에 없구나.
아 누나 일로와 빨리 일로와. 우리 누나 일로와.
야,
로사 닮았다.
야, 아니 무슨 삼십 발밖에 안 줘, 발을. 아니.
알았어 알았어. 또 몇 발인데 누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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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삼십에 십삼.
아 이 손 많이 가는 누나네 진짜. 어?
아 저 진짜 만화는 안 봐요.
구상 줘?
이게 이게 친 이렇게 이렇게 친누나 있으면 불편하다니까.
차라리 야동을 보지 마.
어? 아유.
아, 근데 마, 맛종욱 흉내내니까 진짜 손에서 땀 나는데? 뭐야.
손에서 땀이 난다뇨.
<laughs> 손에서 땀 나.
손에서 땀 나면 존나 족같아.
어, 수건 가져왔어.
어, 깨, 계속 닦아야 돼, 손. 아니면 존나 미끌미끌거려. 이거 뭐야, 이거.
뭐야, flare gun인데?
일로와, 왜 얘들아,
삼사오?
사람 있다니까.
애들 왜 안 잡아? 사람 있다니까, 여기? 와, 이 새끼들 연막 피는 것 봐.
야 잘한다.
와.
연막 간다.
너 좀 멀다? 혼자야? 다리 익었네. 야, 조용히 안 돼.
아 뭔 새끼야. 종아 그 이 층 베란다 알지?
응.
이 층 베란다에 까면 돼.
이, 이게 말이 되나?
아, 씨발, 뭐야. 어, 나 수류탄 왜 이상하게 쳤어.
이런 거.
나 사평이랑 한 적 없지. 거기 그냥 섬광 까고 들어가면 되겠네. 오른, 오른쪽 방에 있잖아.
아 씨발! 아 씨발 안 보여!
어디야? 오른쪽이야 왼쪽이야? 오른쪽 왼쪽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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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문 닫았다.
여기?
어.
문 닫았다, 문 닫았다, 거기.
야, 수류탄.
야 아닌데? 기절인데 이거?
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
아야야야. 밖에 밖에 일대!
밖에 나갔잖아.
야야야 사, 파, 파밍하고 있네.
와, 고춧가루.
와 우리 집.
와, 파밍을 쳐하고 있네.
와, 더러운 새끼들.
야야야.
이 새끼야.
나 오면 살아.
아유, 아유,
아싸.
나 오면 살아.
아유.
호연이 형.
어?
뒤져라, 뒤져라.
호연이 형.
너 몇 번째인데? 첫 번째.
못 가, 못 가. 가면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나 첫 번째야. 천천히. 나 첫 번째야.
나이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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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종 새끼야.
으유, 으유, 진짜 새끼 저거, 저거, 저거.
아유, 어유, 어유.